자, 삼의 이 번, 삼의 이 번은 수열의 극한이네. 수열의 극한. 수열의 극한인데 마이너스 무한대가 하나 더 추가됐어요. 자, 일 번 한번 봅시다. x가 무한대로 갈 때 우리 극한이 쉬우는 이유는 x가 무한대로 간다면 x에다 무한대 넣어줘. 어, 그러면 얘는 무한대분의 무한대가 되네요. 무한대분의 무한대면 최고차항의 계수 삼, 사 해서 삼분의 사. 끝. 원래는 최고차항의 계수로 나누기 하는 거지. 그 다음 내려갔어. 밑에. 자, 두 번째 역시 마찬가지로 얘는 x 넣어주니까 어, 무한대분의 무한대네. 항상 극한이 쉬운 이유는 x가 무한대든 x가 일이든 막 그냥 갖다 일단 넣어줘. 넣어주고 이 얘기야. 무한대분의 무한대니까 최고차항의 계수. 여러분, 루트 안에 x면 얘는 원래 절대값 x입니다. 절대값 x. 그런데 얘 x가 지금 양수잖아. 무한대로 가면 양수니까 x지. 그래서 최고차항의 계수는 x니까 일, 분모 일, 분자 일. 그래서 일분의 일 하니까 일. 끝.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세 번째 역시 마찬가지로 똑같은 식인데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네요. 요, 여기 루트 안에 제곱이면 뭐라고요? 절대값 x네. 그런데 얘가 음수래. 음수면 이 값은 마이너스 x가 되지. 왜? 음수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야 양수가 되기 때문에. 여러분들 중에 많은 학생은 마이너스 x면 얘가 음수인 줄 알아. 얘는 양수야, 양수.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양수를 시킨 거예요. 자, 그러면 무한대분의 무한대는 최고차항의 계수니까 분모의 최고차항은 마이너스 일이고 분자의 최고차항은 일이고 값은 마이너스 일. 빙고 끝.